창세기 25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아뢰입니다. 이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건강하게, 지혜롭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럽게 자라나게 하옵소서. 평생의 인복을 주셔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사귀게 하옵소서. 특히 짝을 찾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짝을 허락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너그럽게 하게 하시고 손과 발이 부지런하게 하옵소서. 아멘.
성경을 읽어보면 그 기질들이 다 다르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시는 방법도 다 다르고, 그러면서 그 속에 일관된 것이 있다고 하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인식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이야기들을 만들어갔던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스토리텔링이, 그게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이 스토리텔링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주로 어떤 경우에 많으냐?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잘했고, 그 다음에 자녀들에게 또 신앙생활을 어려서부터 교회 가라, 교회 가면 이렇게 예배드려야 된다, 헌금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자라난 사람들이 의회적으로 축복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스토리텔링을 할 것이 없어요. 이제 모범생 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섬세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 매일매일 내가 호흡하고 내 발이 움직이고 내 삶이 열려지는 이 모든 것이 다 아름답고 더 멋진 인생의 내용들을 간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사람이 납니까? 매일 멀쩡하게 살아있는 사람이 납니까? 우리는 종종 그런 생각을 나 죽을 뻔하다가 살아나서 이걸 간증해야지. 그 간증을 하는데 매일매일 멀쩡히 살아가는 사람은 간증을 안 하려고 그래요.
매일매일 이렇게 심장이 뛰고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잊어먹고 언제 가서야 깨닫느냐면, 갑자기 질병이 들거나 갑자기 사고가 나거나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떠나가면, 와, 이게 내가 얼마나 지금까지 복을 받았는지 그때 가서야 깨닫는 것은 우리가 이 좀 지각생이에요. 이건 늦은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건강하면 그냥 그 자체가 감사해요. 내 심장이 아직도 뛰고 있으면 그것이 감사해요. 내 옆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이 감사해요. 내 인생에 가야 할 목표를 내가 지금도 한 걸음 나갈 수 있으면 그게 감사해요. 그거를 감사할 줄 알아야 인생의 이 모든 것이 감사, 감사. 조금 힘들어도 뭐 이거 내가 이겨나갈 수 있지 하고 다시 이겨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 이 매일매일의 삶을 감사할 줄 모르게 되니까 이 우리의 삶이 자꾸만 피폐해지는 거예요. 여기 우리 이 아브라함의 자녀에 대한 얘기를 19절 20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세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 하나의 사실을 그대로 얘기를 합니다. 21절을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이 이삭은 아주 아브라함과 아주 비슷한 모습을 많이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여립니다. 아브라함 더 강하다고 한다면 이 아들은 이 위대한 아버지 밑에서 조금은 여린 그런 모습으로 이삭이 다가옵니다. 여기에 보면 이삭도 자녀를 낳지를 못했는데 40세에 결혼을 했고 첫 자녀를 에서와 야곱을 낳을 때가 60세였습니다. 그러니까 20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가끔 우리 주위의 분들도 한 10년 있다가 아이를 낳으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오랫동안 그 기다림의 세월들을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이 특징이 있었습니다. 쌍둥이였습니다. 22절의 말씀입니다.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기 보면 중요한 것이 이 믿음의 선배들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에게 이렇게 묻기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내가 임신하지 못했을 때 21절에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다. 하나님이 들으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22절에 태의 태 속에서 이렇게 싸움할 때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리브가도 하나님 앞에 이게 또 어찌할꼬, 이게 왜 그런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신앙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마음속에 문제가 생기고 의심이 생기고 이것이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를 때 그냥 기도하시면 그게 신앙인입니다. 그 대신 기도하는 대상이 명백해야 됩니다. 우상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 바로 그 신앙의 전승 속에서 기도가 시작이 되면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여기 보면 이 가정의 갈등. <laughs> 여러분, 어떻게 보면 성경은 이 갈등의, 이 가정이 갈등의 진원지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첫 인간 아담과 하와가 그랬고, 그의 아들 가인과 아벨이 그랬고, 그 다음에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러했고, 야곱과 에서가 그러했고, 여기 마지막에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과 그의 형제들이 갈등의 구조였습니다. 이것을 보면 난 갈등 없는 사회에 나가서 살아야 되겠다. 그러려고 하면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러면 공동묘지로 가야 거기는 가만히 비석들이 있지만 그냥 갈등 없이 가만히 앉아 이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갈등을 회피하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인생을 살 때 갈등은 있구나. 그런데 갈등을 그 다음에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그렇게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가장 사랑이 많아야 할 이 자리에서도 갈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자체가 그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쌍둥이가 서로 갈등하게 되고 다투게 되는데 두 민족으로 나누게 될 거다. 그러면서 한 민족이 더 강하고 한 민족이 더 약해지는데 놀랍게도 큰 자가, 이게 역전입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섬기는 것은 약자가 큰 자를 섬기는 것은 굴욕이고 굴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큰 자가 약한 자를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어머니가 자식들을 섬기는 것이지 자식들이 어머니를 잘 섬기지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큰 자가 섬기는 것, 그게 우리가 평면적으로 보는 하나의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고 하는 것은 이 역사의 흐름에 뒤집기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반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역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큰 자는 계속 크고 작은 자는 계속 작지 않게끔 하나님께서 역사의 흐름을 뒤바꾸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약에서도 똑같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9장 30절에 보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인 것입니다. 나는 맨날 흙수저야. 나는 우리 아들도 흙수저야. 흙수저야. 이렇게 가는 이것을 하나님은 바꾸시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금수저야. 내 아들도 금수저야. 내 손자도 금수저야. 하나님이 그것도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이 말씀은 있는 자에게는 겸손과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역사에 내가 바르게 감당하고 있는가를 깨닫게 하는 동시에 없는 자에게는 나도 변화될 수 있고 나도 상승될 수 있고 나도 이 하나님의 뜻에 들어가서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